안 오세요?
아, 왔잖아!
왔구나. 아, 승진 머리.
왔는데 왜 난리야?
자, 대포를 한 두 개 만듭니다, 토끼님은.
대포?
Yes. 뭐 하세요?
대.
여기 테크 복제기 제작 있잖아요.
아, 어, 그래.
그리고 대포알도 한 스물 개?
제 입 좀 다물게 해주면 안 돼?
졸려라. 아, 졸려라.
너 그냥 자러 가.
아, 졸려. 진짜요?
응.
안 되죠. 전쟁, 전쟁할 건데.
감사합니다.
대포알은 대장간에서 만들지.
이제 왜 안, 왜 아까 안 들어오냐 그러면 토키님이 나가라 그랬다래.
대. 대포알.
대포알도 복제기에서 만들면 되겠죠?
근데 왜 안 만들어지지?
안 배웠으니까 안 만들어지지.
그렇네.
안 배웠으니까 안 만들어지지. 개웃기네.
아, 그리핀 무게가 좀 거시기 한데.
거시기요?
예.
대포 두 개랑 알 스무 개 만듦.
그 거시기가 그 거시기인가요?
일단은, 일단은 여기다가 일단 다 넣고, 무거우니까 텔프 바꿔 봅시다. 거기다가. 무거우니까 못 들고 가거든요, 둘이.
무겁다고?
예, 그리핀, 그리핀이, 그, 당신은 안 무겁겠죠.
하나도 안 무거운데? 아. 어디, 어디.
갑니다.
네! 가요! 야, 근데 스쿠버 장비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?
와도
그거 매 챙겨야 될까요?
수중, 수중집 간다고 안 했어?
뭔 소리예요? 골렘 하러 간다니까.
아, 골렘 안 간다고?
바보다 바보.
자, 여기서 그리핀 싹 꺼내가지고 탑니다.
개웃기네 진짜.
나 더워 죽을라 그러는데?
음. 아니, 안 죽어요. 걱정하지 마요. 혹시 망원경 있나요?
그거 있어, 스파이 글라스.
오케이.
골렘이랑 바위랑 구분 가능하시죠 혹시?
그럼! 나 그거 굉장히 잘하거든.
<laughs> 개웃기네.
역시.
내가 운전할까?
오, 폰지어까지 아신다 이 말입니까?
타! 아, 내가 타야지.
형님, 제가 운전하겠습니다.
아니야, 내가 할래.
이러다가 내일 골렘 하겠는데요?
거라. <laughs> 내일 골렘하기.
너지? 아니네.
개웃기네.
What the fucking man?
<laughs>
What the fuck.
빨리 그, 아, 이거 이런 마음이구나. 그 자기 그 마누라가 운전 못하면은 옆에서 잔소리 존나 하는 거.
그런 느낌이에요?
마누라
야, 내가 너의 마누라는 아니잖아?
그 마누라면 큰일이죠. 빨리 빨리 다음 생을 준비하는 게.
큰일이래. 개웃기네.
아니, 나 분명히 여기서 봤거든? 좀만 나 믿어봐봐. 찾았다. 이거 확실함.
못 믿죠?
아, fucking man?
못 믿죠?
얘도 아니네.
뭔 소리 하는 거야 자꾸.
<laughs>
골렘 십 분이면 두 마리 하겠구만. 아, 지금 십 분 지났습니다.
뭘 십 분이 지나. 야, 삼 분도 안 지났거든?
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. 인생에 갈리고 있다고 아크 서바이벌에.
원래 갈리잖아.
천천히 갈리냐 빨리 갈리냐죠. 저기 있네 삼십삼. 하, 하겠어요 삼십삼을?
아니, 삼십삼 하면 안 되지. 아니, 디노 스캔 없어, 너?
아, 사막에 널렸는데 뭘 디노스캔하고 <laughs> 잡아줬어.
뭐?
사막에 많은데 뭔 디노스캔이에요? 아, 하겠나 오늘 이래가지고.
아이, 자식. 아이, 뭐 하지, 뭐. 원래 고난과 역경을 겪으면서 하는.
고난까지는 겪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골렘.
근데 솔직히 골렘은 저기보다 여기가 더 많아. 모르네, 노루가. 여기가 진짜 많거든. 여기 널린 게 골렘임.
진짜 아크계 생태 교란종이다 진짜. 어떻게 그 허위 사실을 그 여기 없어요.
여기 많음. 나 여기서 맨날 봐봐! 바로 일어나잖아.
누가 일어난대요?
뭐야.
누가 일어난대요?
<laughs> 테러버드가 일어난대.
도구님, 도구님.
도구 니말 쌩까잖아.
또 반, 빤스 쳤네?
<laughs>
나 빤스 안 쳤는데?
아니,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.
어떤 거요?
자, 아보시죠 일단. 혼자 감당하기 힘듭니다 이거.
안 돼요. 저도 감당 못해요. 비쌤님 와야 돼.
빨리 운전, 운전수를 넘기세요.
아니, 알았어.
저도 감당이 안 됩니다, 저거는.
내가 하면 바로 탔습니다. 내가 하면은. 아, 내리세요.
<laughs> 왜 때려, 이 새끼야! 그리핀 밥이나 줘.
개웃기네.
굶어 죽을라 그러는데. 밥도 안 주는 나쁜.
잘 죽어.
이때까지 밥 안 주고 지금 운전했으면서 나보고 주라네.
<laughs>
이렇게 인재가 없나?
어, 이백삼십이, 이백삼십이!
어디 어디?
옆에, 옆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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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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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왼쪽? 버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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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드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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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, 여기 근처였는데? 벌써 잡혔는데? 어, 저기다, 저기다! 저 앞에. 옆으로. 좌측. 아, 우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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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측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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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우측, 우측!
여기, 여기, 여기네요.
내려, 내, 내려봐, 내려봐.
여기, 여기네요.
아니, 이백삼십이 도 있음.
골렘띠?
저거 두 마리 하면 되겠다.
저 가져올게요, 집에서.
응. 두 마리 다 하자.
드디어 찾았구만. 아, 삼십 분이나 걸렸어. 음, 그리핀 안에 넣어놓을게요. 이걸 챙기시죠.
응?
그리핀 안에 있는 거 챙기시죠. 무겁나요 혹시? 이거 다 들어도?
다 들면 무겁겠지?
일단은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죠, 대충.
모름. 뭐 어떻게 하는데?
이제 골렘 밑에서 포대 깔고 대포 깔고 해가지고 머리 맞추면 taming 되죠.
지금?
예.
나한테 어그로 안 팀?
예. 그리핀이 만들어놨잖아요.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되지.
아, 나한테, 나한테 던지는데? 아!
너무 가까이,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되지.
아, 그래?
머리 맞춰야 돼. 나 맞추면 안 되고.
노력해볼게.
자, 이제 혼자서 골렘 taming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내려요.
응.
그러면 어그로 그리핀한테 끌려서 저희한테 신경을 안 쓸 거예요. 이제 하시면 됩니다. 참 쉽죠?
대포는?
뭐 어쨌는데요?
나 한 개밖에 안 들고 있었는데?
그리핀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? 두 개를 꺼냈어야지. 아, 참. 이렇게 하고, 그리고 리모컨으로 가져오는 거지.
오. 천재다잉.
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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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혼자 할 수 있겠죠? 아! 아! 수준. 천팔백 뭐죠? 죽으려고 한 건 아니죠? 말이 없으셨다.
됐다!
끝. 이왕 어디로 가시죠? 어, 무거워.
가자.
무거워, 무거워. 무거워, 무거워. 무거워!
아씨. 아, 나 내리라고 하지, 그러면.